삼기. 반야심경 봉독.
심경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오온계공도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 색적시공공적시색 수상행시역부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보공중무생무수상행시무아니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거무안계내지무의식계무무명영무무명진예지문호사영문호사진무고진멸도무지영무덕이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보심무가애무가애보무유공포원리전도몽상구경열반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보득아뇩다라삼먁삼보리보지반야바라밀다시대신주시대명주시무상주시무등등주능제일체고진실불어보설반야바라밀 다주 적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천법가. 큰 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대강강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장계 나무화장세계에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화엄전법륜 해인삼매세역고 보현보살 제계중 직금강신 신중신 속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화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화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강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왕 긴나라 마후라 가야차왕 제대용왕 구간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야마천왕 도솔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엄천 연정천왕 광파천 대자재왕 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해공덕 금강장 금강장덕 금강해 광염당덕 수미당 대덕성품사리자 거벽이부해각등 우가세장 우가이 선재동자 동남여 기수무량불가설 선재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제제일 덕운해운 선주성 이가해탈여해당 유사비모구사성 성렬바라자행여 성견자재주동자 구조구바.
명지사 법보계장 여보왕 무염조강대강왕 부동우가변행회 우가라화장자이 가시라선무상성 사자빈신바수밀 이실지라거사이 관자제존여정치 대천안주주지신 다산바연주야신 고덕정강주야신 이목관찰중생신 보구중생묘덕신 적정엄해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대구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원만구관역 마야구인천주가 연우동자 중해가 연성경고해탈장 묘월장자 무성부 최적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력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이진주 어차법배 운집내 상수비호자나불 어연화장세계해 조화장엄대법류 시방어공세세계 역구여시상설법 육육육사급여상 일십일일 역구일 세주묘엄열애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노사나 열애명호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 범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흉녀무진장 불설도설천궁품 도설천궁계참품 십회향겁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아승지품 여수량 보살주처불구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 공덕품 오현행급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십이십만 개송교 삼십구품 원망교 풍송차경신수지 소발심시변정가 안좌여시국도예 신영비로 산화불 법성월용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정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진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여여시 무량원겁적일령 일념즉시 무량겁 구세 십세 호상적 인불장난 격별성 소발심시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산영년 무분별 십불고현대인경 용인해인 삼매중 건출여의부사리 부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덕이 시고행자환본제 가식망상필구적 무연선교 사여의 기가수분 덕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상
어, 어느덧 <clears throat> 팔월이 돼서 또 이렇게 첫째 대방울 화엄경 강설 오십사 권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clears throat> 서문을 읽고 점안을 하겠습니다. 서문을 펴주십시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이세간품 두 번째 권입니다. 벌써. <clears throat> 불자여, 보살 마살은 열 가지 공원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나고 죽음이 보살의 공원이니 싫어 버림이 없는 연고이니라. 중생을 교화함이 보살의 공원이니 지치거나 게으르지 않는 연고이니라. 일체급의 머무름이 보살의 공원이니 모든 큰 행을 포섭하는 연고이니라. 청정한 세계가 보살의 공원이니 스스로 머무는 곳인 연고이니라. 일체 마의 궁전이 보살의 공원이니 저 무리들을 항복받는 연고이니라. 들은 법을 생각함이 보살의 공원이니 이치와 같이 관찰하는 연고이니라. 여섯 가지 바라밀과 네 가지 영과 서른일곱 가지 보살의 부분법이 보살의 공원이니 인자한 아버지의 경계를 이루는 연고이니라. 열 가지 힘과 네 가지 두려움 없음과 열여덟 가지 함께하지 않는 법과 내지 모든 부처님의 법이 보살의 공원이니 다른 법을 생각하지 않는 연고이니라. 모든 보살의 위엄과 자유자재한 신통을 나타냄이 보살의 공원이니 그 신통한 힘으로 바른 법륜을 굴려 중생 조복함을 쉬지 않는 영 모든 곳에서 일체 중생에게 바른 있다가 이르는 이르는 것이 보살의 공원이니 법신이 온 허공의 모든 세계에 두루한 연고이니 이것이 열이니라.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그 힘을 여인 크게 얻느니라. 어, 제가 <clears throat> 어, 화엄경 뭐 어느 글자 하나 버릴 것이 없지만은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이세간품을 제가 이제 어, 삼십구 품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은 오늘 이런 서문에서 밝힌 내용 때문에 제가 이제 거기에 에, 꽂혔습니다. 이른바 나고 죽음이 보살의 공원이다. 공원이라는 건 뭡니까? 노, 놀이터. 어, 소승들은요, 생사를 어떻게 하든지 벗어나려고 합니다. 어, 남이 어떻게 되든지 어, 관심 없고 그저 자기 혼자만 생사 속에서 고생하는 것을 어, 싫어해가지고 그것을 벗어나서 그저 안락한 곳에 있으려고 하는 것이 그, 어, 소승들의 그 목적이고, 어, 그걸 위해서 그저 부단히 위빠사나니 무엇은 어, 어, 등등, 어, 그런 그 관법을 닦는 것은 전부 그것 때문이에요. 자기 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살은, 대승보살은 뭐라고? 어, 생사 속에서 중생들과 함께 이렇게 치닥거리 하는 이것이 바로 보살의 놀이터다 하는 것입니다. 어, 대승보살은 그거예요. 또 중생을 교화하는 것이 보살의 공헌이다. 중생 교화하는 일이 보살의 놀이터예요. 어, 다른 거 아닙니다. 뭐 위빠사나 하고 뭐 산중에 깊이 앉아가지고 딱 그저 화두 든다 하고 그저 말만 화두 든다고 하지 그냥 한가하게 그냥 세월만 보내는 거. 그 정말 부처님 법에서 보면 정말 소승이에요. 어, 그, 그 불법 아닙니다. 그래서 대승불교가 일어나면서 그러한 불교를 사정없이 비판했어요. 그러나 아, 뭐 사람들의 그 근기가 각각 다르고 성향이 다르고, 어, 하기 때문에 또 그런 것을 좋아하는 것이 또 꾸준히 계승되어 오고, 어, 또 이제 그 보살행을 좋아하는 그런 그 불교도 꾸준히 계승되어 오고, 그래 뭐 불교는 특히 한국 불교는 통불교라 해서 불교에서 가르치는 어떤 그 경우도 다 수용하는 불교예요. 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불교가 한국에는 뒤섞여 있습니다. 어, 참 근래 그, 아, 뉴스를 하나 들었는데 다행한 것은 제가, 어, 그 현존하는 그 불교인을 가장 많이 거론하는 분이 누구죠? 정엄스님 자재공덕회 지부가 비로소 한국에 생겨요. 이제서, 이제서 생겨요. 어. 그래 이제 아, 거기 뉴스에 나오는데 거기 그때 여기 내인데 왔던 사람이 거기에 비치더라고요. 어, 그분 그, 아, 정엄스님의 한국 최초의 제자다라고 이제 자기를 그렇게 소개한 분이 여기 다녀갔거든요. 내가 하도 정엄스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자재공덕회 선전을 하니까 그게 대만에까지 귀에 들려가지고 그분이 몇 년 전에 왔었어요. 왔는데 그분이 아마 아, 그 영상가 그래. 예. 그래서 이제 어, 한국에 이제 지부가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 이제 그런 좋은 일에, 어, 동참하면은 그저 그건 정말, 어, 마음 놓고 동참해도 하나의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런 단체입니다. 제가 아, 그때 그, 어, 대만 성지순례 갔다가 거기서 이제 자재공덕회, 에, 그 가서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보고 그만 평소에 인터넷을 통해서 뭐 다 알 거 알았지만 거기서 어 진짜 실제로 그 보고는 감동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뭐 좀 그 <clears throat> 살까 하고 차도 사고 뭐도 사고 어 오랜만에 <clears throat> 처음 갔을 때니까 그래서 돈을 좀 준비해 갔는데 그만 거기서 다 주고 와버렸어. 어, 싹 다, 어, 싹 다 주고 온 그런, 그 전에 그 한번 이야기했는데 어쨌든 어, 그런 그, 어, 이 부처님 법을 만나서 그렇게 감동해가지고 그 감동을 모든 세계인들에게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분이 이번에 또 아, 전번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어, 만해상을 어, 그렇게 이제 받잖아요. 그, 어, 그 단체에서 만해상을 받는데 아마 그 계기로 한국에도 지부를 만들게 됐나 봅니다. 음. 또 일체급의 머무름이 보살의 공원이니 모든 큰 행을 포섭하는 연고이니라. 어디까지 읽었죠? 같이 읽읍시다. 청정한 세계가 보살의 공원이니 스스로 머무는 곳인 연고이니라. 일체 마의 궁전이 보살의 공원이니 저 무리들을 항복받는 연고이니라. 법, 법을 생각함이 보살의 공원이니 이치와 같이 관찰하는 연고이니라. 여섯 가지 바라밀다와 네 가지 주는 일과 서른일곱 가지 보리의 부분법이 보살의 공원이니 인자한 아버지의 경계를 이어받는 연고이니라. 열 가지 힘과 네 가지 두려움 없음과 열여덟 가지 함께하지 않는 법과 내지 모든 부처님의 법이 보살의 공원이니 다른 법을 생각하지 않는 연고이니라. 보살의 위엄과 자유자재한 신통을 나타냄이 보살의 공원이니 큰 신통한 힘으로 바른 법을 굴려 중생 조복함을 쉬지 않은 연고이니라. 잠깐 동안에 모든 곳에서 일체 중생에게 바른 깨달음을 이루는 일을 보이는 것이 보살의 공원이니 법신이 온 허공의 모든 세계에 두루한 연고이니라. 이것이 이야기입니다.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위없는 근심을 여인 안락한 행을 얻느니라. 지장보살의 놀이터는 어디죠? 지옥이죠. 아, 그렇습니다. 지장보살은 항상 지옥문 앞에서 지옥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에, 마지막 지금 이 자리에서 어, 결심을 하고 어, 좀 <clears throat> 마음에 에, 어떤 그 회심을 하게 되면은 어, 그래도 지옥에 가서도 편안할 것이고 지옥에 들어가도 금방 나올 것이다. 어, 그 우리 그 잘못 저질러 가지고 이제, 어, 뭐 형이 확정되기 전에 그 거치는 그 있죠. 유치, 유치장에서 뭐 하고 항상 한참 심의를 하잖아요. 어. 거기에서 말하자면은, 어, 정말 진실을 밝히고 거기서 뉘우치고 진정으로 뉘우치면 상당히 형이 감해져요. 어. 그와 같이 지장보살은 바로 그러한 곳에서, 어, 지옥문 앞에서 자기의 놀이터 삼아 거기서 평생을, 아니 세세생생을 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나고 죽음이 보살의 공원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중생을 교화하는 일이 보살의 공원이라 그랬어요. 중생 교화하는 일. 중생 돌보는 게 보살의 놀이터야. 어. 또 일체급의 머무름이 보살의 놀이터고, 청정한 세계가 보살의 놀이터고, 일체 마의 궁전이 보살의 공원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마군이 싫어하죠. 어, 어떻게 하더라도 마의 그, <clears throat> 어, 그 속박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아니야. 아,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 항복받고 교화해야 되니까 그 사람들하고 더불어 사는 거예요. 그게 보살의 공원이라. 어. 아, 정말 <clears throat> 이것이 부처님이 올곧은 그 정말 그 세상에 내놓을 만한 그런 사상이고, 또 이것을 우리가 잘 알아서 실천을 하게 되면은 그건 뭐 정말, 어, 자재공덕과 같이 정엄 스님이 하시는 일과 같이 그렇게 세상에 아주 정말 큰 도움이 되고 빛이 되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또 들은 법을 생각함이 보살의 공원이니 그랬어요. 우리가 공부해가지고 그걸 잘 사유해야 돼. 예. 듣고는 <clears throat> 깡그리 잊어버리지 말고, 아, 오늘 그 보살의 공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보살의 놀이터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야, 그거 참, 어, 근사하긴 하다. 나는 언제나 그러한 마음을 낼 수 있을까? 어쨌든 그 뭐 불쌍한 사람들 보고 어려운 사람들 보고 하면은 그저 피하려고만 하고 외면하려고만 했는데, 이거 한번 좀 다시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그, 어, 마음을, 어, 좀 내고, 그것을 이제 들은 바 법을 생각하는 일입니다. 그게 보살의 놀이터예요. 어. 그 다음에 육바라밀이라든지 뭐 사섭법 네 가지 거두어주는 일, 사섭법입니다. 보시, 애의, 이행, 동사죠. 어, 서른일곱 가지 이거 뭡니까? 보리분법, 삼십칠 조도품 이런 것들입니다. 그것이 보살의 놀이터야. 어, 또 십력 네 가지 두려움 없음 사무회 뭐 열여덟 가지 십팔 불공법 등등, 이건 이제 그 부처님이 갖춰야 할 모든 그, 아, 내용들이고, 그게 이제 부처님의 법들을 쭉 나열한 것입니다. 그런 것이 전부 부처님 법이 그게 보살의 놀이터야. 자나깨나 그죠? 우리 불자들은 어디 가더라도 화엄경 이거 한 권씩 핸드백에 넣어 다니고, 어, 뭐 전철을 타든지 조금이라도 짬이 나면은, 짬이 나면은 경전 한 구절 읽고, 어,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거, 이게 보살의 놀이터예요. 어, 그래야 됩니다. 음. 그 우리 화엄행자들은 일단은 화엄경을 보살의 놀이터로 생각해야 돼. 어, 여기 와서 공부하는 거, 화엄경 공부하는 것을 우리들의 놀이터로 생각해야 돼요. 놀이터로 생각하지, 아이고 고생스럽게 뭐 가서 힘들게 가서 뭐 한다 이래 생각하지.